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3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신약성경 332쪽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임함은 누가 주의 길을 그것이 자신이 살피지 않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갑자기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라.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마시고 깨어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근심을 가지고 구원의 소망에 매들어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자들인지 저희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니라.
11절 같이 읽으실까요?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낙이 있으면 참 좋죠. 세상 사람들은 먹는 낯으로 살고 즐기는 낯으로 살고 그리고 돈의 맛을 들여 삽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를 좋아서 친구 따라 이것저것 해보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옷을 입는 것을 낙으로 삼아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세상 사람들은 그런 낙으로 즐거움으로 살지만 우리는 소망으로 사는 것이죠. 구약과 신약을 읽어보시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가나안에 섬기는 신들과 그로 인해 얻어졌다고 느껴지는 풍성한 물질적인 풍요, 그로 인해서 또 추구해야 될 여러 가지 종교적인 색채에 젖어들어서 그 삶이 인생의 전부인 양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경계하셨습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죠. 신약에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데살로니가전서 같은 경우에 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뿐만 아니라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가장 큰 낙이 뭐냐면 팍스 로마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거는 로마의 황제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로마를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안도감 때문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와보니까 짧게 만난 사이고 안 사이지만 사도 바울의 선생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깨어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고, 성도는 어떤 낙으로 사느냐? 주를 기다리는 낙으로 산다. 어제 고항사를 통해서 수예배 때 들으신 것처럼 성도는 주의 오심을 기다림으로 사는 것이다. 마라나타의 신앙이 없이는 그 사람은 성도가 아닐 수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절 보실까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임신한 여인이 해산한 고통을 당하듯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다. 그럽니다. 갑자기 피할 수 없다는 그 말은 갑자기 발생해서 피할 수도 없지만 갑자기 피할 수 없다는 그 말 속에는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평소에 세상에 물들어서 예수를 믿는 건지 종교 생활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을 때 그에게 있어서 그 나타나심은 갑자기다. 그래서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갑자기 피할 수 없을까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이 있기 때문에 평안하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니 내가 굳이 예수의 오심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저와 여러분이 울고 웃고 매달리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뭐죠? 그저 자식이에요. 돈이에요. 그저 젊음이에요. 그저 지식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지식이 있으면 행복한 줄 알았어요. 말짱 도루묵입니다. 지식이 조금은 인생을 이끌 수 있고 돈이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제까지 울고 불고 웃고 붙잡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이 여러분 삶을 평안하고 안전하게 지켜주던가요? 자식을 그렇게 붙잡고 애걸복걸 했을 때 그 자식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던가요? 우리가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돈이 우리의 삶을 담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던가요? 그것 때문에 싸우고, 그것 때문에 울고, 그것 때문에 인생을 다 산 것처럼 절망해버리는 그런 상황은 우리에겐 참 불행을 가져오는 일 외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4절부터 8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한 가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깨어있으라. 제가 요즘 가끔 미친 사람처럼 이렇게 멍하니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빛에 있는가? 낮에 있는가? 나는 어두움에 있는가? 밤에 있는가? 나는 깨어 있는가? 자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4절로 8절 중에서 사도 바울이 4절부터 8절까지 깨어 있으라 그러시면서 4절, 5절에 강하게 당부를 하세요. 여러분, 이 그리스 말을 보면 아주 강하게 당부를 합니다. 거의 명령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빛과 낮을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인들은 빛이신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처럼 밤과 어두움에 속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빛과 낮은 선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는 게 빛과 낮의 삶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입니다. 빛과 어둠은 세상의 권세 잡은 자, 우리가 잘 아시는 에베소에서 말씀하시는 사망을 주관하는 자, 악한 마귀, 그에게 속한 자를 표현하는 것이죠. 밤과 어둠이라고 하는 이 내용과 빛과 낮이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에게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에게 어떤 사람은 두려움으로, 어떤 사람은 두렵지 않은 것으로 결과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두렵지 않는 이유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뭐죠? 첫 번째는 관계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오시는데 놀랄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아버지를 이심을 믿잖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퇴근해서 들어오시는데 깜짝 놀라면서 두려워하는 자녀가 있다면 그건 이상한 거죠. 두렵지 않는 이유는 그분을 아버지로 평소에 생각하고 모시고 그리고 함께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과의 관계가 분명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16장 22절에 어제 봤던 아람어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 이 마라나타라고 하는 이 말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무엇을 간절히 소망할 때 썼던 이야기입니다. 뭔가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볼 때 이 마라나타를 썼던 것이죠. 주님의 재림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관계와 더불어서 깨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두 가지의 신앙의 원리가 이 4절, 5절에 다 들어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전할 뿐입니다. 이 말씀도 저에게 전하실 뿐이에요. 그것을 믿음으로 받고 의지하고 소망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루고 지속적으로 충실하게 맺어가고 깨어있는 그 내용은 우리의 몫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맨날 자식과 돈의 문제에 울고 지지고 볶고 있습니까? 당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정말 아버지이십니까? 두 번째, 당신은 깨어 있습니까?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목사인 저도 깨어 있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어떤 때는 사람에 묻혀서, 어떤 때는 상황에 젖어서, 어떤 때는 의식을 잃어버리고 마치 혼수 상태에 있는 사람처럼 허우적거리는 그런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깨어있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차라리 우리 인생에 핸드폰 같이 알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리적으로 깨워주셔서 정말 정신 차리라고 뭔가를 한 대 때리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성령께서 우리를 깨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의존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목회를 해봤더니요, 사람들이 영생을 오해를 하더라고요. 영생은 죽어서 얻는 생명 정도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성경에 어디에도 영생을 죽어서 얻는 생명으로 이야기하는 구석이 없습니다. 영생은 생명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 생명의 길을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없다면 영생은 없는 거란 말씀이에요. 그러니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 분명히 있지 않겠어요? 어제도 고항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참 하나님 앞에 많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마라나타의 신앙이 있는지, 맨날 지지고 볶고 삶을 살고 있는지, 그 알량한 지식을 얻기 위해서 맨날 분주하며 살아가는지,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누구와의 관계를 추구하며 사십니까? 여러분은 밤에 계십니까? 낮에 계십니까? 그 주님과 함께 오늘이라고 하는 일컬어지는 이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까? 날마다 물어봐야 되는 거죠. 내 자신에게. 그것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그러한 삶의 신앙의 면이 되겠습니까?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될까요? 왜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야 될까요? 왜 찬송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까요? 두 가지뿐 아니겠습니까? 영생을 취하고 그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락을 누리기 위해서, 구원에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인내하고 참고 소망하며 바라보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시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당신과 저의 관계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마음에 많은 울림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제가 깨어있는 것 같습니까? 취해 있는 것 같습니까? 물어보시면 하나님이 답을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인들과 바울은 얼마 만난 지가 안 된 관계입니다. 근데 그들은 복음을 붙잡고 살았어요. 저와 여러분의 만남은 얼마 안 됩니다.
또 다른 목사가 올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목사가 오든 그 말씀을 붙잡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이 있어요. 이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영생 복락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음성을 저희에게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믿음으로 듣고 보고 받아서 영생 복락의 길을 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 주 예수의 소망이 불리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도, 특별히 건강이 연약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역시 기도해 나가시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낮에 빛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베드로의 말씀처럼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온데 제가 어디를 떠나가겠습니까? 말씀한 것처럼 주를 떠나 무슨 소망과 낙을 누리며 살겠다고 발버둥 치며 살아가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회복하고 그것을 소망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에 젖어 사는 하나님 초점 없는 삶이 아니라 깨어있어 주를 향한 열정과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가는 깨어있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